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김포 사우동에 나왔습니다. 한개동 6층 25세대고요. 사우역 걸어서 7분 거리예요. 주변에 생활 인프라, 관공서, 학군 밀집되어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최저가 투룸이고요. 가격 좋고 대출 조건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지상 1층과 지하 1층에 자주식으로 되어 있고요. 평수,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일괄소등, 그리고 세칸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주문은 따로 없네요. 방 2개, 욕실 하나 구조고요. 우측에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그 옆으로 안방입니다. 사이즈는 3040에 2800 나오네요. 채광 좋고 넓은 거실입니다. 에어컨이랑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3077 나오네요. 거실 앞쪽으로 막힘 없고 남향이에요. 여기는 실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1인 가구나 처음 내 집 마련하시는 신혼부부에게 추천드려요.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넓은 사각 싱크볼, 그리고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냉장고 놓으시고요. 그 옆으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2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2750에 2500 나오네요. 사우 역세권에 이만한 가격대 투룸이 없어요. 투룸 구조 시원시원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